네, 안녕하세요. 중판대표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조카를 한번 모셔봤습니다. 제 조카는 몇 달 전에 찾아왔었지? 한 7월에 찾아와서 결혼을 하고 집안에 이제 보탬이 되겠다라고 한번 사업을 시작해 보겠다고 해서 구매 대행을 먼저 알려달라고 해서 구매 대행, 소량 수입, 대량 수입, 브랜드 이렇게 있는데 처음부터 그냥 브랜드 가자 그래갖고 브랜드로 갔습니다.
7월에. 네.
그래서 지금은 뭘 팔고 계시죠?
지금은 요가복, 예, 운동복 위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요가복. 원래는 우리가 이제 존댓말을 안 하는데요. <laughs> 그래서 유튜브 구독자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 찾아왔을 때 옷을 판다고 해서 지금 우리는 화면을 띄워놓고 있는데 사실은 이제 이게 공개가 되면 안 되니까.
네. 맞아요.
예, <laughs> 그래서
매출이 좀 나오고 공개를 <laughs> 하는 걸로.
아니요. 다들 이제 유튜버들이 이제 1억 벌었다, 2억 벌었다 이런 유튜버들이 많이 나오는데 오늘은 내가 이렇게 영상을 같이 찍자고 한 거는 7월이면 진짜 얼마 안 되는 완전 새내기 셀러잖아. 이걸 그 정도에서 보고 느낀 점, 또 본인이 이제 앞으로 가야 될 점, 이런 부분들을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한번 좀 어떤 장단점이 있고 어려운 점이 있고 문제가 있었는지 그걸 한번 말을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요가복을 선택한 이유는?
요가복 선택한 이유는 제가 일단 요가 강사를 한 지 오래됐죠.
아하, 요가 강사입니다.
네.
네.
7년 정도 돼가지고 그때는 요가복 시장이 그렇게 크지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스포츠웨어 브랜드들이 많이 없었고 그때는 한두 개? 정말? 그래서 그때부터 다 입어봤어요. 옷을 다 입어봤는데 어느 순간 이거 너무 옷을 자꾸 사는 게 나는 어차피 계속 입어야 되니까 <laughs> 돈이 좀 아깝다.
그래서
<laughs> 네, 그래서 내가 좀 팔면서 내 것도 입자라는 생각을 했고 또 가장 잘 아는 품목이기도 했죠. 품목 중에서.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본인이 좀 전문적으로 갖고 있는 지식이나 잘 아는 분야를 먼저 진출하시는 게 좋아요. 구매 대행이야 이렇게 좌판 깔듯이 쫙 수만 가지를 깔아놓는 거지만 상품을 기획해서 판다라는 것 자체는 어느 정도는 그 상품에 대한 내용들을 알고 있어야 되거든요. 사실 저는 요가복은 몰라요. 저도 그냥 추리닝 거쳐 입고 내려가서 이제 필라테스를 받고 있는데, 아하, 그래서 요가복. 첫 번째 삼촌이 도와준다고 도와준 거는 슈퍼아이디 만들어줬고 1000불 이상 보내야 된다 해서 보내서 1688에서 샘플 수입 먼저 해보라 그래서 했고, 그래서 괜찮았고, 그래서 1차 수입을 얼마치 했지?
샘플 수입했고 샘플이 또 괜찮았어요. 네. 1차 수입을 그때 100달러 100불 했죠.
100불. <laughs> 진짜 얼마 안 되는 데인데.
네네.
근데 그걸 갖고 와서 완판은 <laughs> 제가 완판했답니다.
완판했어요. 네. 그 100불짜리를 완판했어요.
잠깐만, 그러면 100불어치 갖고 와서 그 몇 벌이나 되지? 100불이?
한 벌에 한 40불 정도 생각하고, 40위안.
40불. 위안, 40위안.
40위안. 얼마죠?
한 60, 한 50벌 정도 나올 수 있겠는데?
그쵸, 그쵸.
50벌을 완판했다.
네.
그럼 우리는 이제 구독자분들한테 화면을 안 보여주지만은 이게 지금 우리 조카가 운영하고 있는 이거 모델인가요?
네.
이거?
네, 모델도 제가 하고, 모델 제가 하고, 네, 사진도 제가, 네, 제가 찍고, 그럼요.
모델은 누구예요? 아, 모델은 본인이 <laughs> 직접 하고 사진도 본인이 찍고 편집도 본인이 다 하고 마케팅도.
제가 하고, 마케팅도 제가 하고,
자, 그러면 마케팅을 이제 초보 셀러가 중국에서 이제 물건을 사는 게 정말 나는 어렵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경험해봤죠?
네. 어려웠어요. 근데 사실 한 번이 어렵지, 한 번 해보면 그렇게까지 그 다음에는 그냥 누구나 할 수 있는? 처음에 한 번만 어려웠고 그 다음부터는 그냥 조금 헷갈리는 거 몇 개만 좀 해결하면 괜찮았던 것 같아요.
초보가 하는 그 실수들은 다 똑같이 하더라고요. 어느 날 갑자기 밤에 전화가 오더니만 물건이 아직 중판에 있는데 반밖에 못 받았는데 관부가세 다 안 했다고 빼놓고 수입하는, 기본적인 실수서부터 수입 단가 잘못 신고해갖고 수정 들어가고 하는 그런 실수들, 이제 초보자들이 하는 실수는 그대로 다 했습니다.
맞습니다. 맞아요.
이제 그런 실수는 이제 한번 해보면 다시는 이제 실수하지 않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근데 어렵진 않았고.
어렵진 않았어요. 근데 계속 돈이 삭제되는 경험을 했죠. <laughs> 계속.
근데 나는 중국에서 물건을 사는 거를 정말 힘들다고 생각을 하거든.
어,
파는 거는 사실 쉬워. 왜냐면 광고 붙이면 팔리지 않아?
광고 붙여서 팔렸어요. 맞아요. 광고 붙이면 팔려요.
근데 중국에서 첫 번째 1차 수입을 했을 때랑 그래서 완판시켜서 2차, 3차 수입을 갔더니만 옷이 변경됐다고, 재질이 변경됐다고.
음. 네, 재질이 다른 데가 왔어요. 제가 일단 꼼꼼하게 우리 삼촌이 알려주신 대로 첫 번째 공장이냐 아니냐 실사를 보여달라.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수입을 했는데 생각보다 이제 재질이 정말 괜찮아서 그걸로 이제 또 재주문을 넣었어요. 근데 그랬더니 좀 많이 넣었죠, 이번에는. 그만큼 팔렸으니까 한 그걸 2배 정도 재주문을 넣었더니 너무 재질이 다른 게 왔어요. 정말 다른 상품이 왔고, 네, 디자인만 같고 다른 품질이 와서 그거는 이제 재고로 남겨놨습니다.
<laughs>
근데 사실 팔려고 하면 팔 수 있었을 것 같아요. 근데 후기가 급격하게, 예, 안 좋아지는
안 좋아지니까. 여기 보면 후기가 막 좋다는 후기들이 올라왔네. 요게 제일 많이 팔렸네.
요게가 그쵸. 이게 제일 처음에 올린 거.
여기 리뷰 22개나 달려있네.
리뷰 이벤트 열심히 했습니다.
오, 대단한데 22개. <laughs> 몇 달 만에 이거 22개.
9월 중순에 오픈했으니까 3달 만에 22개 리뷰 받고
내가 처음 해봤을 때 요거 안 짚어줬었는데 제목 바꿨네. 제목을 그때 욕심내서 100글자 쓰지 않았어? 막 주구절절이.
뭔가 많이 썼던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 안 돼.
네, 그랬더니 네이버 광고에 들어갔어요. 네이버 광고를 조금 돌렸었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 네이버 광고에서.
<laughs> 거기서 알았어?
네, 거기서 알았어요.
아니, 상세 페이지 올릴 때 이거 물음표 눌러보면은 50자 넘어가면은 떠.
아.
<laughs> 그래서 뭐 안 된다라는 건 아닌데 적합하지 않을 때는 부적합이 떠. 모든 상세 페이지 올릴 때는 네이버에서 올리라는 대로만 올리면 SEO 맞추는 거야.
음.
거기에 50자 이상 올리면 뜬다고. 조거 팬츠 뭔 말인지 모르겠다. 요가복, 필라테스. 남자 필라테스복은 아니네.
남자 필라테스복은 아직 근데 될 거라고 생각해요.
시장이 아니지.
그래서 그것도 준비를 하고 있긴 한데 아직은 이제 여자복이, 예, 판매가 있으니까.
아, 근데 요것들은 이게 진짜 잘했네. GIF 올리고 하는 것들 상세 페이지는 정말 잘 만들었네.
리뷰도 다 좋대, 중국 제품이.
근데 이게 일반 동대문 저희 국내 생산 제품하고 질이 거의 비슷해요. 처음에 왔던 그 제품들은.
그래서 요번에는 이제 사업 전략이 광고는 스마트 스토어에 붙인 게 아니었다면서.
네, 또 확인해보고. 인스타로 붙였죠. 인스타로 계정을 만들어서 제가 이제 20대 후반이니까 제가 물건을 살 때 보통 충동구매로 하는 지갑이 열리는 한 3만 원 정도의 제품은 충동구매를 하게 되는데 보통 인스타에 보다가 광고가 뜨면 그걸 사게 됩니다.
왜? 아, <laughs> 맞아.
그래서 저 같은 사람이 분명 있을 거라 생각하고 <laughs> 인스타를 열심히 돌렸어요. 근데 인스타 광고는 또 좋은 점이 사람들이 상세 페이지를 잘 안 봐요.
어허.
사진을 딱 봤는데 사진이 예뻐. 그럼 삽니다.
근데 마켓은 인스타에서 이쪽으로 유입을 시켰고,
그쵸. 마켓은 유입을 시켜서 들어왔고 인스타 샵스 그건 아직 안 만들어 놨는데
그거는 어느 정도 레벨이 올라가야 받는 거지까?
네, 근데 링크를 걸어놨더니 이제 바로 들어가서 살 수 있게끔 또 네이버는 많은 분들이 어플 쓰고 있으니까 바로 구매가 가능했어요.
우리가 상위 노출을 시키기 위해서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굉장히 다양한 지수가 여기에 반영이 돼. 그래서 요 만들어 놓은 브랜드 하땡땡 브랜드가 이제 더 커지려 그러면 첫 번째 내부 유입을 시키는 것들은 사실상 의류 시장에서 이런 이제 운동복 시장에 들어가갖고는 정말 치열한 경쟁에 들어가서 요 정도 성과, 돈은 못 벌었지만 적자는 안 봤지만 요 정도라고 되면은 일단은 스마트 스토어에 광고를 붙이는 것들은 요 하땡땡이라는 브랜드를 알려주는 거하고 그 다음에 내 마켓의 알고리즘의 지수를 올려주는 거로서는 굉장히 좋은 선택이었어. 돈은 못 벌어도 돼 지금은.
그쵸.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정말 더 좋은 것들은 외부 유입이라고, 스마트 스토어에서 자체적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인스타 쪽에서 넘어 들어와서 구매가 많아졌다 그러면 요 지수는 또 높아졌을 거예요, 많이 더. 그래서 앞으로는 어느 정도 광고를 붙여갖고 내가 계속 이 광고비가 나가면 사실 589 광고비 나가면 사실 남지가 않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의 광고를 붙이는 이유는 어느 정도 레벨이 되면은 광고를 안 붙여도 내게 이제 노출이 되고 올라갈 거라고. 그때는 이제 정말 중요해지는 게 거기서부터는 광고 없이 상위 노출을 노려야 되기 때문에 후기, 이벤트 다 좋지만 키워드, 그때 정말 중요해지는 거야. 이 부분이 내가 그때 이제 키워드에 따라서 어떻게 어떻게 달라지고, 판매는 그렇게 하면 돼. 지금 정말 잘하고 있어. 본인의 능력이 되니까 뭐 사진도 찍고 모델도 하고 편집도 하고 다 할 수 있는 것들이니까 본인은 그런 능력을 갖고 있으니까 이거 다 했다 쳐. 우리 이제 구독자분들은 이제 많이 못할 수 있어. 못하면은 뭐 크몽이나 이런 데에서 전문가들 찾아서 또 의뢰를 하고 뭐 이래야 되겠지만 그런 비용들을 많이 줄이고 이 정도까지 키운 거는 아주 잘했어. 이걸 하다 보니까 다른 거 팔고 싶진 않아.
다른 게 막 팔고 싶었어요.
<laughs> 그래서 나한테 전화해갖고 옷 말고 다이슨 막 이거 팔면 안 돼요?
<laughs> 모든 게 다 이제
막 저한테.
모든 게 다 돈으로 보입니다, 이제.
모든 게 다 돈으로 보여야지.
<laughs> 이거 잘 되겠는데? 라는 것들이 이제 보였죠.
오늘도 점심 먹으면서 우리 조카가 저한테 삼촌 나는 요런 게 괜찮을 것 같은데 애견용품인데 나는 중국에서 제작이나 이런 규모는 안 될 것 같아요. 삼촌이 한번 해봐줘. 근데 제가 들었는데 와, 저보다도 <laughs> 나은 생각을 하더라고요. 와, 이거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괜찮았던 것 같아.
그래서 내가 한번 그런 개발을 해볼게. 내 작은 규모로. 그리고 내가 딱 해갖고 하면은 독점 판매권을 줄게. <laughs> 여기서 또 팔게.
좋죠.
다이슨 제품이나 뭐 이런 걸 갖다 파는 것들, 액세서리 같은 걸 파는 것도 괜찮은데, 그래서 마켓을 또 연다 그랬었잖아. 근데 그거는
네. 그게 왜 그랬냐면 일단 이 몰을 조금 하나에 집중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마켓 이름을 아예 무슨 상회 무슨 무슨 마켓 이렇게 모든 걸 다 파는 마켓이 아니라 요가복만 파는 마켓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그런 물건들이 섞이면 사람들이 약간 여기 뭐지? 약간 이런 생각을 하지 않을까?
그런데 아까도 말했듯이 인스타에서 보고 충동구매 들어와서 그 페이지를 보고 살고 나가지.
들어왔죠.
보통의 사람들이 이 마켓에 들어가서 이 마켓은 뭐 하는 마켓이야 보고 그 마켓을 둘러보고 그 마켓에 다른 제품을 구매한다? 그거는 극히 드문 현상이지. 스마트 스토어도 마찬가지로 광고를 보고 들어와서 아니면 상인 노출되어 있는 요 제품에 대해서 들어와서 요걸 보고서 좀 사지. 모르겠어요. 이제 의류는 같은 핏이고 같은 그런 운동복이라 그러면 이 판매자 거 후기도 좋으니까 다른 상품이 없을까라고 이제 둘러볼 수는 있겠지. 보통은 의류가 아닌 이상에서는 그 페이지에서 보통 결정하고 나가고 마켓을 기억하지는 않아. 이거를 누가 알아주지도 않고 기억하지도 않아. 그 여기다가 이제 다른 거 하나 더 붙여서.
카테고리를 만드는 걸로.
그치, 그치.
<laughs> 와,
삼성전자도 파우치 판다?
그럼요.
노트북 파우치 팔고 <laughs> 다 팔아.
맞아, 맞아.
내가 의류 상점이기 때문에 나는 운동복에 관련된 것만 팔아야 돼. 요거는 내 마켓이 키워나가는 데 있어서 제한적이고, 마켓을 하나 더 늘린다는 건 사업자를 하나 더 늘리는 거고, 회계 처리 안 해봤잖아. 내 눈에 회계 처리를 하나 해야 되고 두 개 해야 되는 거고, 작은 규모도 나눠줘야 되고 되게 복잡한 일이야.
지금, 그쵸.
그러니까 하나에다가 다 팔아봐. 그리고 중국에서 잘만 살 수 있으면 한국에 파는 거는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제 쉽게 쉽게 팔릴 수 있단 말이야. 중국에서 수입해보고 이제 그런 걸 경험해 봤더니만은 이제 본인이 느끼기에는 이제 다시 국내 시장으로 돌아가고 싶다면서.
아니요, 저는 중국 시장을 놓진 않을 거예요. <laughs> 왜냐면 단가가 정말 극단적으로 다릅니다. 반값 정도? 의류인데도 이제 그 정도인데, 근데 문제는 제가 이제 처음에 물건을 재고를 저희 집에 쌓아놓기 때문에 집을 그렇게 포화 상태로 <laughs> 만들 수가 없어요. <laughs> 그래서 일단은 샘플을 동대문 시장에서 사입을 하면 그 동대문에 있는 옷들이 사실상 중국에서 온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에서.
물론 국내 생산도 있지만, 그러면 저는 그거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치.
중국에서. 그래서 그 물건이 팔린다는 확신이 생기면 그거를 중국에서 찾아서 어느 정도 이제 리뷰가 생기면 중국에서 찾아서 그거를 수입할 걸로 이제 생각을 바꿨고, 근데 처음에 이제 중국에서 물건을 들여와서 업로드를 계속하면 하나를 사는데 2주 정도 걸려요.
본인 브랜드 달고. 생각.
2주 정도 걸려서 이 업로드 순환이 좀 빠르지가 않아가지고 그게 약간 장단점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샘플은 동대문에서 해서 판매 경험을 몇 벌 정도 쌓이면 중국 가서 딱 대량으로 해서 이제 수익을 남기겠다는 전략을 가져가는 거네요.
예, 맞아요. 그쵸, 그쵸.
그것도 괜찮은 방법 중에 하나야.
이게 팔리겠다라는 확신을 이제 동대문에서 좀 저렴하게 경험을 하고, 동대문도 요새는 너무 편해요.
아, 있지.
인터넷으로. 예, 예.
근데 그거는 이제 저기 그 우리가 한번 당했었던 것처럼 그 재질을 다 안 만져보잖아. 의류는. 그러니까 뭐 사입삼촌 써도 되고 신상마켓도 있고 뭐 그런 쪽을 통해서 사입을 할 수는 있는데, 그러려고 그러면 재질까지는 볼 수 없는 의류의 단점.
맞아요. 음.
중국에서 경험한 거를 동대문에서도 경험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새벽에 그래서 <laughs> 가끔 갑니다.
새벽에 <laughs> 갔어. 아, 새벽에
<laughs> 새벽 시장에 가끔 가서 만져보고, 예, 원산지도 확인하고, 이제, 그럼요.
뭐 떡볶이도 먹고 발품 팔아야 돼.
예, 포장지는 아니요, 인터넷으로 샀어요.
그 포장지는 어떻게 했어? 방산시장 갔어? 아, 인터넷으로.
<laughs> 바빴어요. 저도 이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편해.
예.
아하.
근데 요새 인터넷에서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고, 또 제가 무슨 1,000장씩, 10,000장씩 필요한 게 아니라서 일단은 200장.
그 정도만.
예, 200장 하고, 200장 팔렸어요.
다 소규모로.
예, 200장 <laughs> 하고, 또 그 다음에 또 200장 해놨는데, 그런 식으로 팔고 있어요. 뭐 스티커니, 뭐니 이런 것들도 다 구매를 해서.
음.